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지금 밭에서 뭐를 자르고 계시는데 이게 뭘 자르시는 거예요?
뭐 같아요? <laughs> 굉장히 많이 예.
예쁜 꽃다발? <laughs>
팥입니다, 팥.
팥?
네.
아, 팥이군요.
네.
팥이, 예, 어떻게 생겼나 자세히 한번 볼까요?
네.
아, 요렇게 팥이 생긴 거군요. 이 팥이 맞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맞네요. 팥. 와, 이번에는 어떻게 팥을 또 심게 되셨어요?
여기 농장 주인이 심으라 해가지고요.
<laughs>
<laughs> 지금 카메라 찍는 분이 농장 주인인데, 어쨌든 이 팥이 잘 됐어요. 굉장히 많이 달렸어요.
아,
이게 하나를 심었는데 이렇게 많이 달리는 거 보면은 참 그 농부의 마음이, 아, 이래서 농사를 짓는구나.
예. 아, 그렇군요.
근데 이거 하나 좀 소개를 좀 시켜드릴게요. 이게 전지가위인데
예.
힘이 엄청 좋아요. 그래서 사실 낫으로 이렇게 보통 베는데, 낫으로 하면은 콩깍지나 이런 것들이 이렇게 우수수 떨어져 가지고 흩어지니까 얘는 조용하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네. 아, 진짜요?
아주 이 힘이 장사예요, 장사.
예.
이렇게 쑥쑥 그냥 베면은 이렇게 얘가 이렇게, 그렇죠.
어, 예. 네. 전지가위라는 거죠?
조용하게. 이게 낫으로 하면 여기가 뾰족뾰족 해가지고 이게 장화 같은 걸 혹시나 찢거나 다칠 수가 있는데, 낫으로 치는 것보다는 얘로 수평으로 이렇게 자르면, 예, 그러면은 아주 되게 편하고, 그리고 아주 너무 쉽게 잘리니까 여성분들도 아주 적극 권장드립니다.
음, 네. 그렇죠. 네. 예.
이게 나리온이라고 하는 건데, 여기에 또 이렇게 길게 3m짜리가 이렇게 연결돼 가지고 이렇게 높은 곳에 전지하거나 그럴 때 밑에서 방아쇠가 있는데 그걸 쓰면은 3m까지도 올라가요.
네. 아, 그렇군요.
그래서 네, 이렇게 벌어지는 그 간격도 조절이 가능하고.
원래 나무를 자르는 전지 가위인데 농사용으로, 예, 지혜롭게 또 이용을 하신 거네요.
그렇죠. 과수원 같은 데 많이, 과수원에서 많이 쓰는 것 같아요. 네.
아,
그래서 이게 굉장히 아주 유용하게 일하는데 아주 굉장히 속도를 내게 하고 힘이 안 들게 하니까 일단은 힘이 안 들고.
네. 네. 진짜 농사꾼 다 되셨네요.
<laughs>
<laughs> 예, 여기 풀을 매주지 않아서 좀 풀이, 예, 팥을 뒤 덮었지만 그래도, 예, 팥이 꽤 많이 나왔어요.
네.
저쪽에 이렇게 베어서, 예, 팥을 저쪽에 이렇게 모아두었습니다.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여기 지금 효소를 뿌렸어요. 그 역할이 로가비 풍자기라고 하는 그 효소인데, 효소를 이렇게 줬더니만 얘네들이 아주 더 이렇게 속에서 양분을 잘 빨아 올려 가지고 굉장히 그 팥이 실하게 열렸어요.
아, 네. 네. 예.
그리고 많이 달렸고.
많이 달렸고요.
네, 많이 달렸어요.
처음 심어봤는데 많이 달렸는지 적게 달렸는지는 잘 모르겠으나, 예, 어쨌든 너무너무 만족합니다.
보세요. 네.
예.
네, 그래서 그 로가비 풍자기의 효과를 뭐 저뿐만 아니라 주변에서 쓰신 분들이 굉장히,
네. 예. 완전 로가비 풍자기, 예, 찬양하시는 분이시군요.
네, 네.
<laughs> 네. 자, 이 날씨도 좋은 이 가을에, 예, 풍성한 또 열매를, 결실을 이렇게 맺으시면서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계시는데요. 여기 팥도 있고 저쪽에 보면 콩도 이제 수확을 해야 되네요. 예, 시간이, 예, 일손이 부족해서 시간이 없다 보니 일손이 부족하여, 예, 고구마도 캐다 말고, 네, 고추도, 예, 마무리를 하다 말고, 이 팥이, 예, 벌어지면, 바닥에 다 떨어지면 도무지 수습이 될 것 같지 않아, 예, 깨 털다가 또 고구마 뽑다가 안 되겠다 싶어서 지금 팥을, 예, 손을 보러 나왔습니다. 자, 남은 시간도 즐겁게 행복하게 보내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화이팅!
파이팅!